오늘날 보면은 예배의 태도가 불량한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불량한 사람들. 예배 자체가 그냥 무의미한, 예배가 무의미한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끌려온 사람도 많이 있어요. 오늘날 예배 드리는 사람 보십시오. 어쩔 수 없이 끌려온, 왜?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안 가면 또 잔소리를 들으니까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고, 예배 드릴 생각하니까 한 시간이 막막한 거예요. 한 시간 동안 이거 한 시간을 또 어떻게 때울까 생각하는 거예요. 이 생각이 너무나 사특한 것입니다. 한 시간 어떻게 때우나. 아, 그냥 자자, 자자. 눈 감고 그냥 기도하는 것처럼 그냥 눈 감고 있자. 마음도 닫혀있고 귀도 닫혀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생각합니다. 다른 곳에 골목, 다른 일을 하고 있어요. 예배 시간에 다른 일을 하고 있어요. 다른 일을. 그것은요, 우리가 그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왜 예배가 지루하고, 왜 예배가 재미가 없고, 왜 예배가 그렇게 길게만 느껴지고 하는 것은 그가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이 영적인 인격의 실존이신 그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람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과거에 허물과 죄로 죽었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것이 바로 거듭남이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영이 죽어있기 때문에, 영이 죽어있는 상태에서는, 죽은 자와 방불한 상태에서는 하나님을 인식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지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영적인 이 진리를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이성의 지각으로는 이해하고 깨닫는다고 하지만은 영으로서 그것을 우리가 인지하고 깨닫고 감지해야 되는데 이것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가 그렇게 지루한 거예요. 예배 시간 그 한 시간이 마치 다섯 시간, 열 시간으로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왜 여기 앉아요? 왜 여기서 시간을 때워야 되는가? 시간이 너무나 아깝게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봉사와 그리고 헌신도 아까운 거예요. 모든 것이. 우리가 핸드폰 하는 것은 그러한 열 시간 하고서 열 시간 해도 그것이 삼십 분, 한 시간으로 느껴지잖아요. 세상 것에는 흥미롭고 즐거운데 영적인 일에는 너무나 지루하고 괴로운 것이죠. 그것은 그 영이 거듭나지 않았다고 하는 분명한 증거인 것입니다. 영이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거예요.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무엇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마음에 와 닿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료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예배가 지루하고 따분하다. 재미가 없고 그리고 무의미하고 형식적인 그런 예배에 빠져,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형식적인 예배예요. 그것은 종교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종교인이기 때문에 아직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종교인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종교인이 종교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이 진리에 대해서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갈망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길 원하고 하나님을 사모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마음을 통달하시고 통촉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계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에게 알려주시고 나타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갈망하는 마음을 하나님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 주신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들은요, 다른 것입니다.
아,
거듭난 사람은 눈빛이 달라요. 예배드리는 그 마음의 자세와 태도가 다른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는 그 태도도 다른 거예요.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 모든 순서 순서마다 힘을 다해서 이 마음을 기울여서 예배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을 내 생명보다 더 귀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아멘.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니고데모와 또 이 사마리아 여인과의 이런 만남이 있었지만은 주님은 차이를 두셨다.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예수님 자신을 직접적으로 드러내셨다. 내가 찾고 있는, 내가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던 그가 너와 지금 말하고 있는 나다. 내가 바로 메시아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자신을 공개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예수님을 우리가 체험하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아멘.
그때 우리는 이 진리를 발견해요. 이 진리, 바로 귀한 보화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것은요, 과거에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하나님께 예배했잖아요. 제사드렸죠. 그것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선민의 특권이었던 것입니다. 특권. 이방 민족 누가 하나님을 알고 누가 하나님께 예배합니까? 그들은 각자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그, 그, 그들의 그런 문화 속에서 그들이 섬기는 신을 섬겼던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호와 하나님을 그들을 알고 섬겼던 것이죠. 물론 형식주의로 빠졌지만은, 하지만 이것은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제사한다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분명한 특권이었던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아니면 자기 자신을 자랑하게 돼 있는 거예요. 누구를 자랑하느냐? 하나님을 자랑하느냐? 아니면 자신을 자랑하느냐? 보십시오. 누구를 자랑하는가? 여러분들은 사람들과의 어떤 대화 속에서 가만 새겨보십시오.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 내 말의 내용을 체크해 보십시오. 거기에 내가 하나님을 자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자랑하고 있는가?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든지 나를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이 겸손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자랑하게 돼 있어요.
아멘.
하나님을 자랑한다. 그리고 우리가 그 생명이 성장하고 성숙할수록 하나님을 자랑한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냄새입니다. 가는 곳마다 냄새를 나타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그 각자의 냄새가 있는데, 자, 무슨 냄새를 나타내느냐? 무슨 냄새? 우리가 요리를 해보십시오. 요리할 때 그 특유의 냄새가 나잖아요. 우리가 사람이 어떤 향수를 뿌리면요, 어떤 향수를 뿌렸는지 그 특유의 향기가 나게 돼 있는 거예요. 사람은 어떤 그런 무엇을 화장품을 바르지 않고 그걸 뿌리지 않더라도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영적인 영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풍기는 그런 이미지가 있고 그러한 향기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인 영향력이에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만난 사람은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게 돼 있고 주님의 그 주님과 같은 그 인격을 드러내게 돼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 같은 그 성품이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주님을 못 만났기 때문에 주님과 같은 그 인격이나 성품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반영되지 않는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그 유대주의자들이 있었죠. 유대주의자들. 유대주의자들은요, 뭘 자랑합니까? 그들은 육신을 자랑, 육체를 자랑한다. 유대주의자들은 육체를 자랑한다. 육체를 자랑한다는 말이 뭡니까? 그것은 자기들의 혈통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혈통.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이 혈통을 자랑해요. 너희들은 이방인들이지. 그래서 이방인들은 개 취급을 했어요. 혈통을 자랑하고 자기들의 그 선민된 것을 자랑했어요. 선민된 것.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들이야. 그래서 이 지구상에서 구원받을 백성들은 우리 유대인들밖에 없어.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경륜 안에 뭐가 있습니까? 인류 구속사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경륜의 안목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경륜의 안목은요, 이 지구상에 있는 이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이 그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복음의 전이 순서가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유대인에게 먼저 주어지고 그 유대인을 통해서 헬라인에게 전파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지구상에 있는 인류를 구원코자 하시는 그런 구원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잘못된 착각 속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잘못된 착각 속에 빠져 있었다. 오직 자기들만이 구원받는 백성으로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택한 백성된 것을 자랑했어요. 또 자기들이 율법을 준수하는 것, 율법을 지키는 것을 자랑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키고 있어. 너희들은 안 지키지? 너희들은 내가 하는 만큼 못하지? 하면서 자기 자신들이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는 것을 자랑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 유대인들 중에서는요, 그 할례당들이 있어요. 할례당. 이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이 할례당들이에요. 너희가 예수님을 믿었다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할례를 명하셨잖아요. 할례. 그래서 어, 유대인 남자들은요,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어요.
예수님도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셨던 것입니다. 자, 오늘날 그 할례, 이 할례는 우리가 그, 그 포경수술이라고 그러죠. 남자들에게서 포경수술. 그것은 유대인들에게만 행했던, 이방인들은 그런 할례를 행하지 않잖아요. 이것은 남자의 생식기의 그 일부를, 그 표피를 잘라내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과의 분리, 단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 같은 표식이 유대인들 남자에게 있어서 그것을 보면서 뭘 확인합니까? 아, 나는 선민이야. 난 선민이야. 이방인들은 할례를 행하지 않으니까 나는 선민이야. 이런 선민의식을 키워갔던 것입니다. 나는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런 자부심을 가졌던 거예요. 그래서 이 할례당들은요, 이런 할례를 굉장히 중요한 의식으로 생각했던 거예요. 할례 받지 않으면 안 된다. 할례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어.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 이런 의식으로, 그리고 자기들이 할례 받은 것을 굉장한 자랑으로 여겼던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할례는 육체적 할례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증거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 할례를 주장하는 이들에게 육체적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할례는 마음의 할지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육체적 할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특히 이제 유대주의자들이죠. 혈통, 그리고 자기들이 택한 백성이 된 것, 그리고 율법을 준수하는 행위, 이런 것들을 자랑했지만은 참된 할례를 받은 사람들은요, 뭘 자랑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예수님의 의를 자랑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된 것, 그리고 이러한 내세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된 것을 자랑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멘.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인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마음의 할례, 이 세상으로부터 분리되고 단절돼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아멘.
세상으로부터 끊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 즐거워했던 것, 세상에서 내가 집착했던 것, 세상에 내가 애착했던 것, 이런 것들로부터 끊어지고 단절된 것, 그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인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들은 이렇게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주님을 의지해야 돼요.
아멘.
주님을 의지해야 된다. 주님의 공로와 주님의 의와 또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게 된 것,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자랑할 수 있어야 된다.
아멘.
자, 이러한 신앙적 자세가 바로 예배자의 분명한 자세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